알로하! 하와이의 멋진 섬들을 만나보는 시간, 그 대망의 마무리는 라나이 섬입니다. 하와이의 유인도 중 가장 작은 섬, 두 개의 지구가 한 곳에 공존하는 섬, 세계적인 부호이자 전 마이크로소프트 CEO 빌 게이츠가 결혼할 당시 비행기표를 모두 구매해서 비밀리에 결혼식을 올린 그 섬, 라나이 섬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액티비티와 럭셔리의 끝판왕 리조트까지 저 김명석 대리와 함께 만나보러 갈까요? 하와이 여행을 준비하면서 처음 들어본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호놀룰루가 있는 오아후, 하와이란 이름이 태어난 빅아일랜드, 숨은 명소 맛집으로 통하는 마우이에 비해 인지도가 떨어지는 편인데요. 실제로 라나이는 하와이 제도에서 사람이 거주하는 주요 6개 섬 중에 가장 작은 규모로 면적은 364제곱킬로미터로 거제도와 비슷한 넓이에 인구는 고작 3,300여 명이 거주할 뿐입니다. 섬의 최고 높이도 해발 1,026m로 하와이 제도의 주요 섬들 중 가장 낮은 편이지요. 그러나 작은 고추가 매운 법, 라나이 섬은 이야깃거리가 정말 많은 섬인데요. 하와이 현지에서는 라나이라는 이름만큼이나 파인애플 섬이라는 명칭으로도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과거 섬 전체에 파인애플 농장이 있었기 때문인데요. 1922년 하와이안 파인애플 회사의 사장이었던 제임스 돌이 이 섬을 구입하여 세계 최대의 파인애플 농장으로 만든 후 세계적인 열대과일 회사 돌로 성장하는 계기가 된 곳이 바로 라나이 섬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미국의 대표 자산가이자 호화로운 라이프 스타일로 유명한 오라클의 CEO 래리 앨리슨이 섬의 98%를 매입하여 친환경적인 리조트 관광지로 만드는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뿐 아니라 한국의 하이엔드 고객들 사이에서도 이 조그마한 섬이 하와이의 숨겨진 관광지로 점점 이름을 알리고 있는데요. 천혜의 자연 환경을 이용한 액티비티와 프리미엄급 리조트 시설로 일반인들에게 그 문을 조금씩 열어젖히고 있습니다. 미국인들은 라나이 섬을 두고 은둔의 섬이라는 표현을 한다고 합니다. 라나이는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고 은밀하게 여행을 즐길 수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사생활 노출을 극도로 꺼리는 미국의 CEO 및 헐리우드 스타들이 특히 선호하는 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의 기업 총수부터 미국 본토 한인사회의 저명한 인사들의 가족여행 등 언론에 노출되지는 않았지만 이미 많은 유명 인사들이 이곳을 찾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아직까지는 많은 사람들이 알지 못할 뿐더러 관광지로도 개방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때묻지 않은 순수한 자연환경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으며 섬 중앙의 라나이 할레산을 중심으로 넓은 초원과 황무지가 펼쳐져 있는 등 같은 하와이라도 다른 섬에서는 전혀 느낄 수 없는 이색적인 풍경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라나이 섬으로 가는 방법은 아직까지는 제한적입니다. 한국의 인천국제공항에서 호놀룰루행 비행기를 타고 약 8시간을 날아간 뒤 호놀룰루에서 라나이 전용 비행기로 갈아타야 하는데요. 라나이의 유일한 럭셔리 호텔을 운영 중인 포시즌스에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호놀룰루 외에도 마우이의 라하아니 항구에서 라나이 마넬레 항구로 운항하는 페리가 있으며 페리는 약 45분에서 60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또한 마우이에서 카훌루이 공항, 카팔루아 공항에서도 비행기로 이동이 가능하죠. 이처럼 하와이 여행을 독특하게 가길 원하는 여러분의 경우 호텔엔투어에서 상담을 통해서 일정을 만들 때 마우이 섬과 라나이를 같이 묶어서 여행하기 좋은 코스로도 안내해드리기도 합니다. 호놀룰루에서 라나이를 통해 30분간의 비행 뒤에 라나이 공항에서 발을 내딛는다면 생각외로 쌀쌀한 날씨에 놀라실 텐데요. 왜냐하면 공항이 있는 라나이시티의 고도가 해발 500m를 넘기 때문입니다. 라나이 인구의 99%가 거주하는 라나이시티가 고원 위에 자리 잡고 있어 낮의 온도가 20도를 겨우 넘을 뿐 밤 기온은 최저 15도까지도 떨어지기 때문에 체감온도가 춥습니다. 따라서 라나이 섬으로 가실 때 가벼운 재킷을 꼭 챙기기를 권장합니다. 라나이 섬 안에서의 이동은 사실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이엔드 리조트인 포시즌스 라나이에 투숙하기 때문이죠. 포시즌스 라나이에 투숙을 하실 경우 투숙객을 위한 데이 셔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 보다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두시면 좋습니다. 라나이를 얘기할 때 이 리조트를 언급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포시즌스 라나이를 만나러 가보시죠. 라나이 섬에는 리조트가 단 두 개뿐입니다. 이 두 개 모두 포시즌스 그룹에서 운영하는 리조트로서 하와이에서도 손꼽히게 좋은 시설 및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알려져 있지요. 라나이 섬 남쪽 해안의 계곡 사이로 드문드문 자라난 초목을 뒷배경에 두고 전용 해변인 훌로포에를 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포시즌스 라나이는 총 236개의 객실을 갖추고 있는데요. 특히 2024년 12월까지 체크인하는 경우 호놀룰루와 라나이 간 왕복 항공편이 제공되며 섬 내부 교통편뿐만 아니라 액티비티 및 골프장 셔틀 서비스까지 포함하는 럭셔리 프로모션을 호텔엔투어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시즌스 라나이는 정원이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애초에 섬에 들어오는 투숙객들이 한정적이다 보니 조용하고 한적할 뿐만 아니라 triple A 다이아몬드 5개 리조트로 선정될 만큼 조경 역시 최고라고 자부할 수 있죠. 리조트 내에는 lagoon 스타일의 인피니티 풀이 2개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인피니티 풀은 태평양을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 위치해 있어 바다와 하늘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환상적인 느낌을 제공하는데요. 특히 풀에서 바라보는 경치는 태평양의 탁 트인 전경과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할 수 있어 많은 투숙객들에게는 잊지 못할 경험이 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정원에 둘러싸인 카바나 휴식 공간에서 시원하고 아늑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체적으로 하와나와나 스파를 갖추고 있어 하와이안 스타일의 마사지를 받으며 여유로운 휴식을 취할 수 있고, 마넬레 골프 코스로도 자연스레 이어져 골프 여행을 즐기기에도 최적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마넬레 골프 코스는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했으며 태평양을 내려다보는 절벽 위에 위치하고 있어서 놀라운 바다 전망과 경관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원래의 라나이 지형을 그대로 살려 화산 바위, 계곡, 원시림 사이사이로 놓인 자연 해저드 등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특히 몇몇 홀에는 바다를 가로지르는 샷이 필요한데 도전적인 골퍼라면 인생 최대의 경험이 될 것입니다. 포시즌스 라나이 객실은 품격을 느낄 수 있는 엄선된 가구와 예술 장식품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수백만 달러를 들여 대대적으로 renovation을 한 객실은 포시즌스 전용 침대와 옷장, 가구 하나까지 최고의 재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객실인 garden view부터가 코이 연못과 평화로운 폭포가 있는 테마 가든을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죠. king bed 1개 또는 더블 베드 2개, 간이 침대 1개 또는 유아용 침대 1개가 구비되어 있어 가족여행 맞춤으로 객실이 설계되어 있으며 안락 의자와 2인용 테이블을 갖춘 베란다, 네스프레소 머신을 갖춘 전용 미니바는 물론 편리한 일체형 조명, 온도, 서비스 및 프라이버시 컨트롤까지 되어 프라이빗한 가족여행을 즐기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입니다. Oceanfront room에서는 발코니가 바로 바다로 연결되어 발코니로 나가는 문을 열자마자 태평양의 잔잔한 파도 소리가 들립니다. 정원으로 연결되는 1층에 넉넉한 전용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보다 여유로운 휴식을 취하기 좋습니다. 또한 5개의 레스토랑과 바가 있어 전 세계의 고급스러운 다이닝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 입맛이 질릴 틈이 없다는 것이 장점이며 프라이빗하게 다이닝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다국어 컨시어지 서비스는 물론 babysitting, 현지 전용 지프차 렌트까지 다양한 경험을 하기에 적합한 포시즌스 라나이입니다. 다만 컨셉이 하이엔드 컨셉인 만큼 금액대는 타 리조트 대비 굉장히 높은 편이라는 점, 이 부분은 하와이 가족여행 전문 호텔엔투어가 한국 여행사 최초이자 유일하게 포시즌스 특가를 보유하고 있기에 호텔엔투어로 문의를 주시면 하와이 포시즌스에 대한 러블리한 혜택을 듬뿍 담아갈 수 있다는 점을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나이 여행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액티비티라 할 수 있습니다. 라나이 섬 안에는 643km에 달하는 사륜구동용 트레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신호등조차 없을 만큼 고요한 전원 분위기를 풍기는 라나이 섬은 일상을 벗어나 자연 체험을 하기에 더없이 좋은 환경을 지니고 있습니다. 포시즌스 라나이 앞에 자리한 훌로포에 베이에서는 1년 내내 이곳에서 스노클링과 수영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드넓은 태평양을 마음껏 뛰노는 스피너 돌고래를 관찰할 수 있으며 겨울에는 혹등고래도 찾아오는 명소 중에 명소입니다. 신들의 정원으로 알려진 케아히아 카웰로는 특히 라나이의 유명한 명소로서 마치 외계 행성에 불시착한 듯한 기묘한 느낌을 줍니다. 짧은 풀 외에 어떠한 식물도 자라지 않는 황량한 언덕에 거센 바람에 깎인 바위들이 드문드문 펼쳐진 풍경을 감상해보세요. 거짓말처럼 스트레스가 사라질 것입니다. 절벽 옆으로 이어진 오르락내리락 하이킹 트레일을 따라 걸으면 숨막힐 듯 눈부신 라나이의 전경을 여유롭게 감상할 수 있으며 라나이 어드벤처 센터에서는 산과 계곡을 누비는 삼림 트레일뿐 아니라 승마 체험, 어린이 투어, 마차 투어 등등 가족여행으로 즐기기에 최고로 좋은 프로그램들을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라나이 섬은 크기는 작아도 이처럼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어 하와이를 아는 사람에겐 선망의 대상으로 꼽히는 섬입니다. 지금까지 하와이 라나이 섬에 대한 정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처음 들어봤던 하와이 라나이 섬에 대해 조금은 피부로 와닿는 시간이 되셨을까요? 호텔엔투어에서는 라나이뿐만 아니라 오아후 및 이웃섬, 전반적인 일정 구성, 투어를 맞춤 여행으로 만들어 드립니다. 하와이 여행의 모든 것 보다 전문적으로 알아보고 싶으시다면 호텔엔투어 견적문의 게시판에 보다 자세한 내용을 적어주세요. 담당자가 친절히 연락드리겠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는 하와이 여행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다시 만나요. 말로.